네, 안녕하십니까. 최서윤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제2676호 광주시 주택임차인 보호 및 전세 사기 피해 지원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정 이유는 최근 전세 사기로 인한 임차인들의 피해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된 가운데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 제4조에 따라 전세 사기 피해 임차인 보호를 위한 사항을 규정하여 주택 임차인의 피해 회복을 지원하고 주거 안정을 도모하기 위함입니다. 안 제5조에서는 광주시의 전세 사기 피해 사례 등에 관한 실태 조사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. 안 제6조에서는 전세 사기로 인한 주택 임차인의 피해 회복 지원 계획을 매년 수립 및 시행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. 안 제7조에서는 법률 주거, 심리상담 등 전문가 연계 지원, 이사비 지원, 부동산 중개 보수료 지원 등 지원 사업에 관한 사항을 정하였습니다. 안 제8조에서는 전세 피해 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할 수 있도록 정하였습니다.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